PK의 반란입니다. 지금 4.3 보궐선거 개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좀 재밌는 부분들이 참 많았는데요. 진보와 보수의 승리였습니다.
예, 밤사이 경남 지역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 보궐선거가 있었죠.
네.
자, 내년 총선이 1년 앞으로 돌아온 상태에 남겨준 상태에서 바로 눈앞에 다가온 상태에서 이번 보궐선거는 차기 총선에서의 민심의 향방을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관심을 끌었습니다.
네.
국회의원 선거 지역구로만 따지면 두 선거구, 그리고 지역 의원들까지 포함하면 총 5선거구인데요. 이번에 특히 지역이 굉장히 관심이 있는, 그러니까 재미있는 지역이었어요.
네.
이 지역은 창원, 성산, 그리고 또 통영 고성이었죠.
네.
이 두 지역은 TK 지역이 아닌 PK 지역, 무슨 이른바 부산 경남 지역의 이제 민심의 한 중앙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집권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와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이렇게 압승을 할 수 있고 여론적인 이 전체적으로 이 대세를 몰아갈 수 있게 된 가장 큰 힘은 바로 PK 지역에서의 여론 지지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다른 지역에서 보면 예를 들면 TK라든지 호남 지역 같은 데 이런 데 보면 과거에도 좀 성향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PK 지역과 호남 지역을 연결하면서 전국적인 지지망을 끌어냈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지난해 지역구 지방자치선거에서는 저 PK 지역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면서 전국 정당이 됐어요.
네.
그런 면에서 저 지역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주목을 끌었는데 어제 선거 결과를 보면 자, 고성, 그다음에 통영 지역에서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한국당의 정점식 후보가 당선이 됐죠.
이번에 좀 판도가 바뀌는 모습이었죠? 네. 네.
그런 면에서 한국당 입장에서는 PK 지역, 부산 경남 지역을 탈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한 지역 창원 입장에서는 밤새 시소를 벌였습니다마는 결국은 정의당이 수성을 해냈다.
네.
이 창원 지역은 제조업이 많고 노조가 상당히 활성화된 지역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지금 이 자막에서도 환호하고 있습니다만 정의당 입장에서는 최소한 자기 목표를 달성했다. 그리고 유일한 승자가 정의당이 아닐까 싶어요. 민주당은 단 한 곳에서도 국회 의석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네.
집권 민주당으로는 상당한 뼈아픈 참패라고 봐야 되겠죠. 한국당 입장에서는 이 통영은 건졌습니다마는 창원에서 이기지 못함으로써 반쪽인 승리, 특히 황교안 대표 체제가 오면서 어떤 새로운 바람몰이를 원했습니다마는 제한된 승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역시 주목되는 것은 집권 민주당의 PK 지역에서의 민심 이탈이 아닐까 싶습니다. 경제적 실정, 거기다 김의겸 대변인 돌출 사건까지 지금 터져 나오면서 민심이 좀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특히 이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했고 실업률도 가장 높습니다. 그런 면에서 경제 실정에 대한 PK의 심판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이런 분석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나타난 이 민심을 토대로 여야는 물론이고 청와대에서도 국민들의 민심을 받드는 그런 쪽으로의 그 정책적 전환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4월 4일 목요일 마지막 키워드 보겠습니다.